장신구는 조금만 뽑겠습니다. 많이 말고. 장신구 소환을 조금 해서 저격 장신구를 때려서 very hard mode 지금 막힌 게 생겼거든요. 그러면 소환 상점. 참고로 제가 약 3만 크리스탈을 써봤는데 SSS급이 뽑기에서 빵개 나왔었습니다. 빵개. 갑니다. 가자. 여기서 이러면 꽝이야. 자, 깔끔합니다. 여기서 무지개 빛이 나와야 된다는데 두 번째 가자. 자, 계속 팔았습니다. SS. 자, 세 번째 제발. 와, 나 이 무지개 한번 보고 싶다. 네 번째. 와, 이거 무지개 어떻게 생겼어? 나 구경 좀 해보자. 다섯 번째 제발. 이게 안 나와. SSS가 뽑기에서. 자, 딱 10번만 해볼게요. 안 나왔고. 제발. SS 쓸 거예요. 왜냐면 혹시나 3S가 나오게 되면 저걸 쓸 수가 있거든. 혹시나 이제 무적도 노리면서 가는 건데 제발. 자, 또 깡이죠. 이게 사실 끝판왕이죠. 장신구가 이제 거의 스펙의 끝이라서 보기가 힘드네요. 힘의 강호 마지막. 자, 결국에는 SSS 뽑기에서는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막힌 스테이지를 밀기 위해서 대종이가 좋은 게 저격장신구만 차면 스토리를 혼자 다 밀 수 있다라고 이렇게 또 조언을 해주셨으니까, 그러면은 우선 합성부터 한번 가볼게요. 합성 가가지고 그냥 S짜리는 필요가 없거든. S 이하 자동 등록 10%, 확률 10%입니다. 근데 이게 사람들이 팁을 준 게 10개씩 하면 잘 된다 이러더라고. 10개씩 하면 잘 된다고 하는데 10개씩 한번 해볼까요? 이게 10개씩 넣으면 이상하게 잘 된대. 등급 순으로 해서 맞는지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4%입니다. 첫 번째. 자, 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씩 하면 잘 되는지. 또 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안 되네요. 아니, 미신인데 안 되네요. 그냥 자동 선택하겠습니다. 제발. 어?
어? 아이씨. 아, 이런 데서 무적 한번 주지. 3S가 나오긴 했는데 잘못해버렸네. 자, 그럼 일단 그걸 한번 봅시다. <laughs> 별로 필요 없는 게 나았네요. 아깝고. 자, 그러면은 장신구에 일단 요거를 잠깐 빼놓고요. 해제를 하고 뭐를 찾아야 되냐? 저격 장신구. 회피를 무시하고 딜을 넣는 거. 그게 있는지 찾아볼게요. 치피, 권능. 이게 뾰족하게 생겼을걸? 설마 없는 거 아니지? 설마 안 나온 거 아니지? 공격력 증가. 야, 쟤 아니지? 치피. 야, 아니지? 에이, 설마. 저격장신구 혹시 어떻게 생겼고 색깔이 뭔가요? 야, 안 나왔는데? 안 나왔어. SS급 저격장신구가 없어. 야, 당황스럽네. 한 번 더. 떴다! 제발! 3S! 제발! 제발! 야! 미쳤다! 보현진인 전용 장신구! 이거 거짓말 안 하고 100만원 벌었다. 레알로. 이거 진짜 끝났다. 인정? 보현진인 전용 장신구 이거 뒤지거든. 진짜 뽑기 어려워 이거. 미친. 작살났습니다. 보현진인 전용 장신구가 여기서 나오네요. 아작 나버렸죠? 예. 나한테는 필요가 없는데 근데 이러면은 방대가 한번 생각해봐야지. 아, 평범히 어서 온다. 바로 뽑아버렸습니다. 나 12,000 들어갔어. 12,000. 12번. 야, 요게 나오네. <laughs> 자, 어? 보현진인 전용 장신구를 뽑아버리네. 아, 나 방백 맞춰야 되냐. 야, 무지개 나 처음 봤다. 이걸 뽑으려고 한 게 아닌데 저격장신구 뽑으려 했는데, 어? 진짜 완전 거짓말 안 하고 개싸비득이지 여러분. 뽑고 싶어도 못 뽑는 거야. 근데 저격장신구는 내년에 나오나 혹시? 필요 없으면 갈아버리죠. 정신 차리세요. 야, 이거 혹시 저격장신구가 색깔이 뭡니까 이거? 무지개! 아씨, 한 번 더 주지. 야, 이거 저격장신구는 안 나오나?
아, 요 있네. PVE 3천 동안 저격 부여. 이거야. 이거야. <laughs> 은색깔 저격의 금강석. 이게 필요했어. 자, 그러면은 합성하고 바로 스테이지 밀도록 할게요. 뜻밖의. 근데 그거 알지 여러분? 아레나는 결국에는 방덱이 좀 유리한 상태야. 그러면 제가 나타를 키우고 보현진인이가 지금 60렙이기 때문에 저는 전용 장신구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방덱이 가능하다는 거죠. 다른 사람들보다 좋지. 왜냐? 보현진인이가 오래 살아야지 좋거든. 근데 여기 보면 생명력 비례 요거 이거를 끼면은 전투 종료시까지 2번 비례 피해 면역 불가. 이게 옵션이 개좋거든요. 바로 보현진이 뽑아버렸습니다. 뜻밖의 바로 뽑았죠. 생각도 안 했는데. 그러면은 합성하러 갈게요. 장신구. 이거 나 방덱하면은 내가 서버 1등 아이가 이거. 서버 1등 하겠는데. 합성이 보자. 가방 열어가지고 장신구에서 합성연구소. 어? 아닌가? 아, 캐릭터 눌러가지고 클릭해서 장신구창에서 합성연구소. 자, 뽑았습니다. SER 일단 날릴게요. 여기서 무적 하나 좀 좋겠다. 3S로. 어? 3S로 무적 한번 줬으면 좋겠네. 욕심이 너무 많나? S 끝났고. 자, 그 다음에 자, 일단은 밀던 모험을 밀겠습니다. 보현진 요 끼 아플까? <laughs> 어떻게 해야 되나? 끼 아파야 되나? 자, 등급 순으로 저격. 아, 요거야, 요거. 장착. 슬롯 개방. 일단 열어놓고. 저격 일단 요것만 끼면 되니까. 자, 다시 밀러 갈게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 스테이지가 회피가 이제 필요가 없기 때문에 쭉 딜로 가면 되겠지. 옥정이의 덱을 어떻게 갈까요? 얘가 일단은 회피 쌩 까고 이제 팰 수 있거든. 밑에 보조로 넣어버리죠. 보현진인 장신구 탐내지 마세요. 예? 지금 17,000 다이아에 뽑기는 14,000 크리스탈에 나왔으니까 탐내지 마세요. 일단은 강성자 버프 3명이면 되는 거 집어넣고, 그 다음에 섰어. 저격 뽑으려고 했는데 보현진인이 나와버렸네. 아군 1번 섰어.
1번 섰어. 그 다음에 얘도 <laughs> 3인 이상이면 50%. 이렇게 일단 땡겨주고 버프 하나를 더 칠만한 게 뭐가 아, 달기 가야 된다. 달기. 달기. 자, 이렇게 가면 되지. 아니, 그 섰어. 아예 이름이 섰어야. 섰어. 요 있잖아, 섰어. <laughs> 자, try 하러 가겠습니다. 아이고, 막 생각도 안 했는데 보현진인 전용 장신구 나와버렸네. 어? 바로 뽑아버렸네. 아, 맞다. 3인공 가야 되잖아. 아, 맞네. 그러면은 성자 버프를 못 받네. 3인공 가야 되네. 잠깐만. 그러면 20에 10을 더 가져갈 만한 게 10이 그냥 얘로 투딜 할까? 뭐 남는 거 있을 수 있으니까. 무송이? 무송이가 낫나? 자, 다시 입장해 볼게요. 요렇게 해서 이제 이 스테이지에 나오는 저거 뭐시갱이냐, 이름 뭐냐, 양전이 저 회피를 무시하고 대종이가 딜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찍어 눌러 볼게요. 일단은
눈 깜짝할 사이.
권능 쓰고요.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아, 나 양임이 안 들고 왔지. 이게 근데 기절 먹으면 어떡해? 기절 먹으면 이거 골로 갈 것 같은데? 다음 연계 공격력 100% 추가. 이거 쓰고, 그 다음에 요걸로 하나 둘. 와! 아작나네, 아작나. 어? 어?
잠깐 실례하지.
야, 이 장신구 하나가 끝나네.
나 너무 귀엽지 않아?
회피만 없으면 그냥 애들 그냥 순사 아이스크림이네. 그냥 아이스크림이네.
딩동댕.
<laughs> 이게 3턴인가? 장신구가? 와, 너무 좋네. PV 있고.
마무리를 지어주.
뭐 많이 때리세요. 괜찮아요. 예, 기절만 아니면은 뭐 끝났죠 이미. 아이디가 몽키 박살로 만들었어? 잘못 만들었네. 자, 일단은 요거 권능
예쁘게 장난치.
호미수반장님 추천 감사합니다.
써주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쿨 돌아왔을 때 찍어볼게요. 일단은 요걸로 발차기. 하나, 둘, 와. 자, 이제 마무리 찍기. 하나, 둘, 와. 끝났습니다.
역시 장신구 여러분 잘 챙겨야 돼요. 예, 장신구 잘 챙겨주시고요. 스킬이 없죠? 그냥 턴 넘깁니다. 편안하게.
이런 방법은 어떨까?
자, 실명 먹어도 괜찮아요. 예, 연마로 풀어주면 됩니다. 일단은 서서거 하나 써주고, 저 눈 봉인된 거 회피가 뜨기 때문에 이거 딱 써주고요.
얕보지 말라고.
그 다음에 날라차기 하면 끝나요. 날라차기 하나, 둘, 와, 끝났습니다.
말도 안 돼.
이렇게 해서 이 스테이지를 깨기 위해서 장신구 뽑기를 했는데 14,000 정도 만에 바로 나왔죠. 뭐가? 보현진인 지금 현재 신규 캐릭터 전용 장신구까지 챙겨갑니다.